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드롱기 마그니피카S 전자동 커피머신. 놀라운 할인 49% 혜택으로 훌륭한 커피를 즐기세요. 간편한 연수 필터까지 포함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드롱기 마그니피카 에보 전자동 커피머신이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38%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70만원 초반대로 고급 커피의 풍미를 집에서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제니퍼룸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머신으로 매일 아침 향긋한 커피를 즐겨보세요. 간편한 작동법으로 누구나 바리스타처럼 완벽한 커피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화이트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더욱 밝게 연출해보세요. 2위입니다. 필립스 바리스티나 에스프레소 전자동 커피머신으로 간편하게 카페 퀄리티 커피를 즐겨보세요. 지금 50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볼 기회. 부드러운 에스프레소를 집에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올프레소 전자동 커피머신 아이보리. 간편하게 에스프레소를 즐겨보세요. 27만 8,530원으로 부드러운 커피의 풍미를 집에서.